네, 턴테이블 도는 것보다는 작업 속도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손으로 돌리고 있으니까. 다음에 벌써 30초 넘어가는데 부담되겠다. 경력이 한 5년 되셨죠?
네.
레이저 용접이 빠른 것 같습니까? 알곤 용접이 빠른 것 같습니까?
레이저가 빠른 것 같아요.
알곤도 비교는 참 이쁩니다. 알곤과 한 게 아까 요거는 알곤과 작업하신 거는 1분 한 20초 걸렸고 요거는 13초 걸렸습니다. 레이저로 용접해서. 물론 이제 보시면 레이저가 잘만 가면 레이저가 훨씬 이쁩니다. 지금 턴테이블을 사용을 안 했고 그냥 작은 거라서 제가 돌리면서 작업했습니다. 제가 아까 그 경력자가 용접을 한 시간은 1분 20초 정도 소요됐고, 제가 지금 요렇게 영상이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턴테이블을 안 쓰고 와이어 피더기 밀어주는 힘 가지고 그냥 그대로 돌리고 있습니다. 지금 용접 속도가 지금 제 목소리가 녹음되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뭐 속도가 4배 빠른 게 아니고 지금 이 정도면 거의 뭐 6배 이상 차이 납니다. 한 개 생산하는 시간. 물론 이제 턴테이블에 작업하시는 게 맞는데 제가 요거는 좀 작아서 제가 지금 와이어 피더 나오는 속도에다가 얘를 지금 같이 돌리고 있습니다. 이래 보시면 저는 그냥 잡아만 주고 얘가 갈 수 있도록 작업했을 때 뭐 한 개 작업.
뭐 부재물 받은 게 100개가 조금 모자라서 한 90개 조금 넘을 건데, 뭐 턴테이블보다 이게 지금 와이어 속도하고 전압하고 맞추셔서 나중에 뭐 그랑 비슷한 제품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, 뭐 작업자들이 조금만 쓰시면 손에 익으시면 지금 제가 봐서는 뭐 너무 비드가 이쁩니다. 사실 비드 이쁜 것도 그렇지만 속도가 뭐 거의 뭐 1분 알곤가 하시는 것보다는 엄청 빠르니까 턴테이블 넣는 것보다도 제가 봐서는 한 2배 정도 빠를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제가 봐서는 턴테이블을 굳이 안 써도 와이어 피더기 밀어주는 속도로 지금 제가 그냥 손만 잡고 돌리고 있습니다. 그냥 저희 이 비슷한 제품 있으시면 참조하시라고 영상 한번 또 찍어 봅니다. 이게 야, 레이저 용접기는 정말 구매를 하시는 게 진짜 기사의 경쟁력이라고 제가 몇 번 얘기 드렸지만 최고의 품질과 최고의 속도, 이 생산성을 보시면 한 90개 정도 작업하는데 이 정도 시간과 지금 뭐 이 정도 속도를 보시면 야, 정말 환상적이라고 저는 레이저 용접기 쓰셔야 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제가 직접 몸소 느끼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전국 최다 판매 대리점 SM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